수사를 잘했습니까?
수사 자체에 대해서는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관봉권 띠지 최재현 검사가 국회에서 보인 거만한 태도에 많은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다는데.
관봉 띠지 최재현 증인이 없앴습니까? 띠지는 누가 없앴어요?
저는 없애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자리가 고의로 증거를 은멸하고 그걸 은폐했다는 취지로 진행되고 있는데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저희 압수수색 수사관들 데려놓고 너네가 그러니까 증거를 인멸했니 말았니 구속이 돼야 된다 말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지금은 제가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위원장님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증인은 최재현 증인께서는 질의에 대해서 답변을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네. 답변은 드렸습니다.
마이크를 왜 그렇게 올리는 거죠? 검사예요?
네, 다음은 전현희 의원님의 신문.
마이크도 제가 원하는 위치에 못 놓습니까? 이게 그런 자리입니까?
검사가 세상에 무서운 게 없어요?
답변 드리면 되겠습니까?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왜 계속 말을 끊습니까?
관봉 띠지를 책임지는 사람이 누구예요?
네, 접니다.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관봉권이 훼손된 것에 대해서 오롯이 제 책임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